직장인의 점심시간. 오늘은 찜닭 맛집을 가기로 했습니다. 가는 길에 얼마나 업무 이야기들을 많이 하든지 음악으로 처리하겠습니다. 도착했습니다. 바로 이곳입니다.
어, 남 유튜버로 지금 막 쉽게 말한 것 같은데.
당연 딱 걸리네.
식당에 왜 이발소가 붙어있지?
원래? 옆에 이쁘다. 저.
어?
뭐라고?
이거 예약했다.
야, 한 십 분 육천 원이나 되겠다.
이거 예약했는데? <laughs>
야채찜닭. 야채찜닭 제 밑에 있는데? 주스요.
가장 맛있다는 거지.
저기 게시판에.
그것도 새끼 또 신명이 신명이라 가지고 아 그것만 못.
반찬들이 하나같이 정갈하고 맛있어 보입니다.
뱀, 뱀, 뱀을 스무 개 풀어가지고 매년 올라가서 뱀이 살아가지고 물었다고.
왜 메추리알 먹은 기억이 없지?
어, 진짜로?
야, 이 그런 살아있대. 뱀이 안 죽고 살아가지고 공격했다, 공격했다.
드디어 오늘의 주인공이 등장하셨습니다.
예.
많이 드십시오.
아참, 닭은 당연히 국산입니다.
아이폰 십이 언제 나오노?
어제 어제 하도 영상을 안 찍는다고 구독자분께서 점심값을 주셔가지고 내가 오늘은 이 내가 사는 겁니다.
아, 좀 바꿔야 되는데.
그 멘트 쳐야 되나?
여러분들 이 멘트 꼭 필요하지. 야, 니 같으면 협찬 받고 멘트 안 치면은 이게 광고냐?
한 개를 안 찍고요.
뭘 찍는다 나를.
우리를 왜 찍는데 니는? <laughs>
<laughs> 이상하잖아 근데 이거.
아니 왜 왜 왜 왜 왜?
야, 이제 팀장님이야 곧 간다고 이제 찍는 거야? <laughs>
그냥 갈 것 같아요 내가. 어?
어? 찜닭 전문가가 뭐 먹어도 맛있나?
나도 이게 맛있어 보이.
야, 찜닭엔 당면이지. 아, 내가 진짜 찜닭에서 유명하다 하면 안동 가서도 먹어봤거든.
난 안 나오면 그저 그렇던데.
어, 나 맛있더라.
야, 고등매일가 고장 공부해가지고.
아, 쫄면 아주 좋습니다.
안동국수 밑에 나 처음 알았던데, 처음 알았는데.
간도 딱 맞네요.
뭐야? 덴, 덴, 그 덴트집 옆에.
간선망 맞아 맞아. 간, 간선망 절취한다고 비하고 같이 하는데 김종국 매니저가 밑에서 떡을 사는 기라.
그 맛있어요.
한 박스. 주는데 존나 맛있더라고. 술떡.
어, 니는 와서 왔네.
나도 간선망 절취한다. 가서 어제 시간에 끌고 가자.
정체불명의 시커먼 게 있다.
버섯이.
지붕에 지금 나무가 쓱 떨어지는 것 같다. <laughs> 이게 맛이다니까, 맛집은.
최상, 최상 곡작업은 곡작업인데 이거 정말. 만약 그게 그랬으면
<laughs> 그 이게 맛, 맛집의 그, 그거야.
그건 무료 붙여.
최소한 밥값은 내야 되겠다.
맛좀 다 이래. 물 땐 그랬어.
이 맛집이 옮기면 맛이 없다니 맛이 없는 이유가 알지?
새 건물은 맛이야. 이 맛이 안 나.
어.
거, 건물이 가난해지거든.
어.
<laughs>
음, 그렇지. 건물간이라 하지, 건물간.
우선 닭고기가 매우 푸짐합니다. 닭고기 양이 많아요. 그리고 맵지 않습니다. 야채들의 식감도 너무 좋았고요. 소스가 칼칼해서 너무 맛있었습니다. 잡내 당연히 없습니다.
나는 안동 찜닭 스타일보다 이 야채 찜닭 맛있더라고.
우리 틀린가?
시장은 대부분 다 비싸거든.
그것도 비싸.
아, 저 감자 진짜 맛있었는데.
앞에 가는 거 맞나? 이집 닦는 거 모습을
지금 팀장님 공격받아서 지금 뒤를 엄청 떼놓고 있다. <laughs>
평가 때 써야지. <laughs> 저를 삽시간에 인간 쓰레기로 만든
이야.
어.
저 나.
나는
뭘?
일 인칭이 납니다. 나.
뭘 또 나, 다, 다 내놓고 뭘 또.
어찌해야 제가 제가 어찌해야 진노를 풀 수 있습니까?
아니, 삼, 삼 개월만 버티면 돼, 이제. <laughs>
그냥 서로, 서로, 서로 안 보는 방법이 있는데 삼 개월만 버티면 돼.
어.
<clears throat> 이 소스가 쉬워 보여서 소스가 어렵거든.
그렇지. 저도 있던데 아까.
그러니까 모든 밑장이 지금 다, 어, 어.
예, 주로 다시 돌아갔잖아요. 나를 다 물어봐야겠네.
아유, 엄마야, 이, 엄마야, 이거 와들갔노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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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이거 비, 비싸게 산 건데, 인터넷에서. <laughs>
이렇게 된 것이
끝났어.
클리어. 맞습니다. 덕분에 예.
어, 맛있게 먹, 맛있게 먹었나?
앞으로 저기 돈 안 찍어주면, 아니, 돈 안 보내면 돈이 없어서
돈을 보내주셔야 평추 방송이 발전을 하는데
유지된다.
이 쓸데없는 소리 하고.
꼭꼭 돈을 보내주세요. 너무 많은 돈.
제공 평추 맛집.